네, 안녕하세요. 더패키지입니다. 드디어 저희 더패키지가 구독자 3,000명을 달성했습니다. <laughs> 저희 더패키지를 구독을 눌러주신 3,000명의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앞으로 3만 명이 되는 그날까지 정말 재밌는 컨텐츠, 고객님들한테 유용한 컨텐츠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은 여기 성남에 43평형 아파트를 리뷰를 하러 왔고요. 15년이 된 아파트고 여기 금액은 총 8,900만 원이 나왔습니다. 제가 영상에서 이제 하나하나 보여드릴 건데 어떠한 제품들로 어떠한 시공이 이루어져서 이 금액대로 현장을 완성을 해드렸는지 한번 잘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현관입니다. 여기 현관이 엄청 넓죠? 좌측편에 보시면은 지금 창호, 여기 집이 창호 전체 다 교체한 집이에요. 근데 이 창호 같은 경우에 이제 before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롱창이었습니다. 쓰시기가 너무 불편하신 거예요. 그래갖고 저희가 지금 상부 픽스에 하부 슬라이딩으로 창을 작게 만들어 드려서 좀 고객님이 쓰시기 편하게 만들어 드렸고, 이 우측 같은 경우는 원래는 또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 고객님께서 처음 집에 딱 들어오셨을 때 이러한 무거운 느낌이 너무 싫다고 하셔서 저희가 이거는 벽면을 다시 치고 탄성으로 저희가 마감을 해드렸고요. 그리고 위에 펜던트 등은 또 이제 깔끔한 거, 고객님 이쁜 걸로 저희가 골라갖고 설치를 해드렸고, 바닥은 당연히 현관이 크니까 600각의 큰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현관으로 또 들어가 보면은 원래 이 양쪽이 신발장이 그냥 길게만 있었어요. 근데 저희가 이 좌측편에는 저희 매트 화이트 제품으로 하부를 띄워드려서 간접등을 연출해 드리면서 이렇게 신발장을 시공을 해드렸고, 이 좌측편에는 너무 긴 것만 있어서 좀 답답한 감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짧은 장으로 연출을 해드리고 고객님이 이 위에다가 어떤 것들을 올려놓으실 수 있게 이렇게 좀 연출을 해드렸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여기도 원래는 이제 일반 돌출등으로 되어 있었죠. 근데 저희가 간접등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드렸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이쪽은 이제 딱 들어오시면은 요 우측편에 요 루버, 예, 저희 영상에서도 몇 번씩 나왔던 것 같아요. 이제 미가 루버라는 저희 제품인데, 이런 포인트들 면에는 이렇게 그냥 도배 마감이 아니고 이런 루버로 표현을 하면은 확실히 좀 포인트가 좀 되는 것 같고요. 거기에 저희가 또 이제 MR로 표현을 딱 해드리니까 정말 포인트가 좀 되지 않습니까? 네. 저희가 이제 그레이톤의 600각의 타일로 크게 크게 설치를 해드린 욕실이에요. 그래서 정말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고, 당연히 여기 조적 부분은 저희가 또 졸리컷으로 잡아드렸고, 변기는 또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비대 일체형으로 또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고요. 이제 여기도 완전 철거한 현장이에요. 그러니까 욕실을 완전 철거하고 다시 이제 저희가 이렇게 표현을 해드렸고, 그리고 이쪽 부분에는 저희가 이렇게 부스를 설치를 해드리고, 이 안쪽에는 레인 샤워 수전을 설치를 해드렸다. 저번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는 타일 유가가 돼 있어요. 타일 유가는 이렇게 깔끔한 장점은 있지만 물내림이 일반 유가에 비해서는 약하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스 안쪽에는 저희가 일반 유가를 제안을 해드려서 일반 유가로 시공을 해드렸다. 여기 물 잘 빠져야 되니까요, 그죠? 여기는 고객님께서 또 욕실이 너무 환하는 거를 원하셨던 고객님이세요. 그래서 조명도 저희가 원형 조명 2개에 간접까지 총 4개의 조명을 만들어 드렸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거실입니다. 피디님, 이 포인트면 보이시나요? 저희가 항상 또 월플러스로 이렇게 한샘 월플러스 잘 나오잖아요. 월플러스 이제 사하라라는 제품인데, 저희가 고객님께서 TV도 매립을 원하신다 그래서 이렇게 반매립으로 이렇게 매립을 해드렸고, 밑에는 홈시어터 놓으신다 그래서 이렇게 다 저희가 만들어 드렸어요. 그리고 천장에는 또 그냥 천장까지 올리지 않았어요. 간접등까지 연출을 해드리고.
대표님, 저 질문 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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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요새 TV 매립이랑 반매립 막 이렇게 많이 하시잖아요.
네.
그 매립과 반매립 중에 뭐가 제일 좋은 거예요?
그러니까 매립은 장점은 이게 있습니다. 매립은 지금 고객님이 구입하시는 사이즈에서 저희가 그 사이즈에 맞출 수 있어요. 근데 TV를 바꾸신다던가 혹은 이사를 가신다던가 그러면은 그거보다 더 작은 TV를 사시게 된다고 하면은 정말 뭐 빈 공간도 보이고 보기 좋지 않겠죠. 근데 이렇게 또 반매립을 해놓으면은 어차피 브라켓 부분만 끼고 하기 때문에 어떠한 TV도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저는 반매립을 좀 추천을 많이 드리는 상황입니다. 네. 여기도 이제 조명, 커튼박스 밑에도 조명을 저희가 싹 해드렸고, 지금 여기 샤시가 계속 영상을 이제 보시면 아실 건데 엄청 많이 들어간 집이에요. 여기 들어간 샤시는 한샘 밀람 샤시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저희가 로이 유리로 다 넣어드렸습니다. 그래서 다 1등급 창이 나왔고, 이 거실도 마찬가지로 진짜 확장이 되어 있었는데 단열이 정말 개떡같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래갖고 저희가 단열도 깔끔하게 다시 꼼꼼하게 해드렸다. 조명도 원래는 이제 여기 등박스 부분도 저희가 철거를 해서 천장을 평탄화를 시켜드리고, 이쪽에는 사각 3인치로 이제 2구로 된 걸로 설치를 해드리고, 나머지 부분들은 다 3인치로 연출을 해드렸어요. 고객님께서 메인 등 없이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게 저희가 거실 조명 계획을 잡아드렸다. 또 이 마루가 지금 뭐냐면은 한샘의 와이드 플레인 화이트라는 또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이 주백색의 조명과 이 마루의 색상이 어우러지니까 너무 조화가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주방입니다. 이 주방 저희 영상에서 또 처음 보셨죠? 이 주방은 이번에 새로 나온 밀란 그레이드의 무드 베이지라는 제품이거든요. 이 제품이 요새 핫해요. 지금 출시된 지는 한 이제 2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저희도 요새 시공을 이제 많이 들어가고 있고 앞으로 영상에서도 조금 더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무드 베이지 제품을 설치를 해드렸고, 상부에는 저희 또 이제 비스포크 인덕션이 들어갔고, 이 LG 식기세척기는 고객님이 사오신 거예요. 이 LG 식기세척기를 또 설치를 할 때 저희 스펙하고 조금 안 맞는 감이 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하부에 저희가 또 이렇게 마감을 해서 만들어 드린 부분을 보이실 거예요. LG 식기세척기는 뭔가 저희랑 조금 조화가 안 돼요. 그렇지만 저희 더 패키지는 딱 맞게 빌트인을 해드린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원래 이 주방도 기역자였어요. 아일랜드를 뽑을까 뭐 이러한 구조들도 많이 생각을 했지만 제 생각에는 식탁은 당연히 이쪽 위치가 맞다고 생각을 했고, 고객님께서 꼭 원하셨던 거는 이 냉장고 세대, 이 냉장고 원도어짜리 세대는 이 자리에 꼭 놓으셔야 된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기존 주방에서 가벽을 더 만들어서 연장을 해드렸고, 이 식기세척기 세대와 이 키 큰 장까지 들어가실 수 있게 공간을 확보를 해서 이렇게 주방 완성을 해드렸다. 아까 저 반대쪽 포인트면은 루버로 표현을 했고, 이쪽은 또 이제 고객님 수납, 행잉형으로 시공을 해드려서 수납을 하실 수 있게 이렇게 또 표현을 해드렸고요. 이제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손잡이 새로 나온 건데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예, 큐브 화이트 손잡이. 예. 안방입니다. 이 붙박이장은 또 저희 한샘의 클래식의 또 대명사 유로 클래식이라는 제품이 들어갔고요. 골드 손잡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맨 좌측편에는 고객님께서 이제 에어드레스를 놓으신다 그래서 저희가 원래 장도 좀 짜드리려 했어요. 근데 고객님께서는 또 에어드레스를 좀 더 큼직하게 쓰시고 나중에 이쪽은 다른 용도로 쓰시겠다 하셔서 바로 장은 짜지 않았고요. 그리고 여기 안방 같은 경우도 지금 메인 등이 없어요. 저희가 다 간접등 3인치로만 연출을 해드려서 조도를 다 해드렸다. 시스템 에어컨 들어갔고요. 그래서 안방은 이렇게 깔끔하게 저희가 좀 표현을 해드렸고요. 여기는 저희가 이제 포켓도어로 만들어 드렸어요. 안에 누가 있으면은 불이 들어올 수 있는 걸 볼 수 있게 아쿠아 유리로 시공을 해드렸고, 이렇게 이제 들어가시면은 이제 화장대 공간이 나오고요. 이제 30평 후반대 아파트들은 이러한 공간들이 다 있잖아요. 이 한샘 화장대 저희 항상 들어가죠. 이 화장대는 진리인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도 그냥 일반 뭐 사서 놓으시는 것보다 정말 위에 수납 다 되시죠. 서랍 있죠. 밑에까지 수납이 되죠. 수납도 꽉 잡았고 디자인도 잡고 기능성도 잡은 이 화장대. 유튜브 이제 막 다른 채널도 막 보잖아요. 한샘 제품이 안 들어간 현장인데도 이 화장대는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 정도로 되게 좋아하시는 화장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좌측편은 또 저희 매트 화이트 장으로 메인 안방에 부족한 수납 공간을 잡아드렸다.
그래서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딱 들어오시면은 안방 욕실이고요. 당연히 여기 조적 부분 다 저희 졸리컷 잡아드렸고, 여기도 동일하게 비델 지형 잡아드렸고, 아까 거실은 찐 그레이의 600갑 타일이라 하면 여기는 이제 약간 아이보리 빛깔이 나는 이러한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다 보시면 돼요. 저희 더 패키지 자주 쓰는 환풍기죠. 네, 휴젠트 환풍기. 이 환풍기는 진짜 저도 고객님들한테 항상 권해드려요. 그리고 하실 수 있는 이제 금액들이 인정을 해주신다 하면은 요거는 무조건 추천드립니다. 네. 이 부분은 저희가 사실 원래 뭐 창이 있어서 이렇게 됐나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철거가 되는 벽이었어요. 그래서 이쪽 뒤는 저희가 철거를 해드리고 이런 공간을 만들어 드렸다. 그래서 이런 것들 막 올려놓고 쓰시기에 또 수납이 또 깨알같이 되는 공간이죠. 그래서 표현이 잘 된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영상 또 잘 보셨나요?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15년이 된 아파트의 딱 표본을 보여줄 현장인 것 같아요. 네.
근데 이거 더 패키지에서 43평 8,900인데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갔고 창호 전체 교체 다 했는데 다른 데서 하면 한 얼마쯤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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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보다 이 정도 금액의 퀄리티에 맞출 수 있는 업체가 있을까요? 저는 진짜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인테리어라는 게 뭐 예산을 뭐 7천, 뭐 6천 그렇게도 끝내실 수 있어요. 이 현장도. 그렇지만 샤시 전체 다 들어갔죠.
저희 욕실도 다 전체 철거하고 다시 시공했죠. 시스템 에어컨 6대 들어갔죠. 그리고 아까 확장 부분들 단열들 저희가 다시 다 잡았다고 했죠. 뭐 마루 와이드 강마루 들어갔죠. 뭐 주방 들어갔죠.
모든 게 다 들어간 현장인데 부가세 포함해서 8,900만 원이라는 저는 금액은 저희 정도의 실력으로 하실 수 있는 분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오늘 저희 더 패키지 스타일로 가성비, 가심비 있게 꾸민 현장을 저희가 보여드렸고요. 다음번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